자, 지금부터 저희 사단법인 금강문화예술협회 자, 단합대 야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우신데 봉사도 같이 해주시고 너무 자랑스럽고 훌륭하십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먼저 식사에 앞서 저희 정동석 회장님의 인사 말씀 먼저 있겠습니다.
자, 드시면서 잠시만 우리 오늘 월례 겸 야유회 단합대를 하잖아요. 잠시만 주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오늘 또 우리 박각봉 고문단 전 회장님께서 마음을 담아서 너무나 우리 금강문화예술협회 회원들이 사랑스럽다고 또 선물을 개인적으로 준비해서 차에 실어놨어요. 여러분, 박각봉 전 회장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오늘 오신 분들은 아침에 로또 10억씩 받아, 박각봉 회장님 선물 받아, 행운권 추첨해서 선물 받아, 또 갈 때 선물 줘. 아주 즐거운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모든 회원님께 감사드리면서 인사 말씀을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저희 이번 야유회 준비하면서 우리 정동석 회장님의 회원들이 다 같이 즐거운 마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다라는 아주 강력한 지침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자, 다음으로 저희 아까 우리 환경봉사 했잖아요. 그거에 대한 저희가 좀 시상을 한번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문단 회장이시 전 회장이시 박갑봉 회장님이 잠깐 한 말씀 듣고 예, 시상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반갑습니다. 힘들고 거야. 안도 잡수시고 봉사하느라고 쓰레기 주느라고 고생들 하셨어요. 하여튼 누구 누구 할 것 없이 다 열심히 하셨는데 그중에 세 분만 해드리겠습니다. 민성기 저기 본부장은 네? 임원이라 안 됩니다.
그냥 한쪽 옆에다 싸놓으시면 빼가지고 와요. 빈 접시를 한쪽 옆에다 싸놓으시면 음식 나오면서
자, 수상자 불러드리겠습니다. 서용남 씨, 유정아 씨,
야, 뭘 열심히 했다고?
그다음에 정인지 씨.
와! 인지, 와!
이렇게 세 분 열심히 하신 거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세 분 나오세요. 잠깐 사진 찍어야 됩니다. 네. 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예.
나오신 김에 회원권 추첨.
자, 행운권 추첨하겠습니다. 자, 자기 넘버가 뭔지 한번 확인 한번 하세요, 넘찰. 자, 지나가면 못 받습니다. 예.
1번, 2번.
예, 알겠습니다. 1번. 자, 넘버 부르겠습니다. 자기 번호 확인하세요. 넘버 4번.
어? 아까 4번 누구라고 했는데?
4번.
어? 야!
자, 사진 좀 찍어주세요, 사진.
확인!
아, 맞습니다.
야, 1번을 뽑혀.
아우,
여기 봐야지.
튀김 주시래요.
네, 됐습니다.
아, 일단 크면 좋아.
비싼 거야. 5만원짜리야, 5만원짜리.
어휴, 넘버 6번.
6번. 아, 원숭이. 아, 나 복도 많어.
자, 확인해 주세요, 번호.
야, 못 나가.
6번 맞아요? 보여줘야지. 예, 예.
미안해. 만나.
오케이, 6번. 9번 아니죠? <laughs> 6번 맞습니다. 예, 맞나. 자, 많이 좀 들어주세요. 오늘 좀 바빠요, 오늘. <laughs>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아유, 죄송합니다. 다시요.
그래도
자,
고맙습니다.
나는 반대로 먹었어. 자, 우리 유병훈 우리 부회장단 수석부회장님 잠깐 나오세요. 우리 한갑 칠순 축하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회원권 5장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병훈 우리 수석부회장님이 일단 구름에 달간 우리 그 뭐죠? 갑자기 너무 길어. 그래서 재무총장님 상품권 아니 여기 자, 잠시만요. 한갑 칠순잔치 하기 전에 오늘 스폰을 맡은 중천동 50번에서 큰 사업을 하고 계시고 봉사의 달인이신 유병 회장님의 인사 말씀하면서 5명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야유회가 1년 만에 오는 거죠? 네. 1년 만에 오는 야유회인 만큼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유정 아이씨 회장이야. 골라라 귀걸이 걸렸네. 추첨한다고. 5명, 5명, 5명 쭉 뽑으세요. 아무거 뽑으면 돼. 고개만 돌려서 바짝 맞게 오늘 참고로 재수 없는 사람 세 사람만 회원권이 없어요. 아유, 재수 없을 거예요, 세 사람.
39번,
39번.
38번,
뭐야? 현이, 민정이.
33번,
아, 인지.
1번,
1번. 1번. 1번.
21번, 21번,
21번. 아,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기로 했다가 안 온 사람들 몇 명 나왔어? 아니, 5명 중에 4명. 한 명이 없는 네 명이 한 명 더 뽑아야 되라. 아, 한 명 더 뽑아야 돼. 네 명은 오기로 했다가 출석해놓고 다 들어가 있는 거야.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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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빼. 왜냐면 39명에서 30번. 30번. 형은 이렇게 없는 사람 다 뽑아내는구나. 마이크로 해, 마이크.
27번.
뭐야? 40번. 아! 야, 오늘 시영! 야, 현이, 민정이, 시영이 오늘, 아유, 개 탔네, 개 탔어. 자, 한 장씩 주고 단체하셔. 자, 단체 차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자, 띠게, 띠게. 오케이. 마음에 안 들어도 즐겁게. 야, 오늘.
음식 내도 된다고.
자, 지금부터 간략하게 칠순잔치를 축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분 나오세요. 아까
자, 우리 1년에 한 번씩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세 가지 종자로 봉사활동 하잖아요. 예술, 환경, 해외 요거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이 1년에 한 번씩 환갑 칠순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 회원들의 마음을 담아서 하고 큰 선물은 아니지만 마음을 담는 선물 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환갑자가 한 분, 우리 칠순 두 분, 그래서 오늘 양띠가 조경숙, 이거나 있는데 작년에 했죠? <laughs> 그래서 환갑 맞으신 우리 정원이 가수 한번 나오세요. 정원이 가수. 자, 우리 칠순 작년에 못했어요. 그래서 박학봉 전 회장님, 그리고 이영호 우리 위원님 세 분 나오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리가 좀 협소해요. 협소해서 자, 세 분 계시고 먼저 자, 앞에 세 분. 이왕이면 여자가 가운데 끼고. 자, 기념 촬영부터. 어머, 근데 이쁜 짓 하려고. 아, 그래요? 나와. 작년에 안 했어? 얼른 나와, 얼른 나와. 아이고, 몰랐어. 아이고, 됐어. 끝까지 해야 돼. 아유, 참. 알았어. 이왕이면, 오케이, 자, 먼저 기념 촬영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기념 촬영.
자, 일로. 자, 잠깐만. 자, 일로 옮길게. 일로. 오늘 일로 오세요. 예. 손님들이 갑자기 바뀌어서 양해를 구했는데 새로운 손님 일로 이렇게 실시해볼게요. 할 수 없어. 옮겨. 할 수 없어. 아, 큰일 났네. 여기 살짝 이렇게 합시다. 여기를 치우고 여기다 케이크를 올리자. 응? 케이크. 아니야. 자, 음악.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양해를 구했는데 다른 분들도 오셔서 간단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생일 축하 노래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박수 치면서 같이 네 분을 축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촛불 좀 촛불 좀 켜줘. 야야, 너 사진 찍어야지. 일로 와. 사진. 아니, 사진 찍고. 아니야, 사진 찍어야지. 자, 네 분. 자, 네 분 이렇게 케이크 깔아보세요.
여기 있네, 여기 까만 거.
불 거니까 불이.
제가 조금만 접시에다 따.
아유. 아, 여기. 네 분 얼굴 나오게. 아니는 저기가 사진 안 자, 음악. 잠깐만. 자, 같이 한번 환갑 칠순을 축하하는 노래를 하겠습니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해주시고, 자, 한 잔씩 일단 받으세요. 받으시고, 받으시고, 자, 일단 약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 와인은 이쪽은 왼손, 이쪽 오른손에다 케이크에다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케이크 손을 케이크에다가 케이크, 오케이,
여기 보시고 하나, 둘, 자, 웃으세요.
손을.
박수! 박수!
자, 건배제의는 오늘 멋지게 왔던 아니, 웃지 말고 건배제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갔어, 여기.
우리 다 같이 건강합시다. 화이팅!
두 개나 갔어.
근데 오늘 우리 선물은 없습니까?
두 개나.
아, 있습니다.
우리 케이크보다 선물이 더 좋아요.
이렇게 같이 빼는 게 나도 헷갈리잖아.
얼른 드려.
두 개만 더 떠줘, 아구수요.
저 잠깐만요. 우리 또 축하한다고 약속하지만 상품권 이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강매 정원이 가수님. 자, 얄미운 가수의 명가수예요. 다음은 우리 또 기타리스트 우리 5년 양팀인데 멋진 음악입니다. 뮤지션. 자, 다 아시죠? 우리 금강문화예술협회가 이렇게 발전할 수 있도록 고생하신 우리 전 고문단 회장님이신 박각봉 회장님. 또 한 분 우리 NGO 우리 봉사협력본부 항상 밑에서 고생하신 이명수 부본부장님. 자, 사진 한번 촬영할게요. 여기 나와. 정원이 안 나오는데. 좀 저리 가요. 가요. 가요.
자, 끝으로 우리 회장님의 마지막 인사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어수선합니다. 자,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다음 끝나면은 대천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소찬이지만 맛있게 식사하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맛있게 식사하시죠.
함께 걸어가요. 효행과 봉사 예술을 품고 사단법인으로 다시 시작해 우리의 꿈을 펼쳐가요. 예술로 마음을 잇고 세상에 아름다움을 담고 우리의 손길이 만들어 평화의 노래가 울려 퍼지네. 금강문화예술 함께 걸어가요. 효행과 봉사 예술을 품고 사단법인으로 다시 시작해 우리의 꿈을 펼쳐가요. 금강문화예술 함께 걸어가요. 효행과 봉사 예술을 품고 사단법인으로 다시 시작해 우리의 꿈을 펼쳐가요.